이천이십오 년 구월 구 일 비나테 파동 카운팅 테슬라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일론의 보상안이 나오면서 지금 테슬라, 스페이스X 이쪽에서 진행하고 있는 큰 그림이 조금씩 조금씩 베일을 벗기 시작했습니다. 기업이나 주식이 시가총액이 커지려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total addressable market이라고 하는 티에이엠이 커야 됩니다. 근데 그 티에이엠은 비투비와 비투씨를 다 아우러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기업은 수익률은 좋을 수 있지만 크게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삼 대 인프라 산업이 금융, 통신, 에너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머지는 집중이 안 되거든요. Transportation이라고 하는 industry는 없습니다. Auto industry는 있는데 집중을 해야 되니까 transportation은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transportation은 industry로 분리하지 않고 자동차 산업, 선박 산업, 뭐 조선업이라고 하죠. 그쪽으로 이제 별도로 industry를 분류합니다. 근데 지금 일론 머스크가 하고 있는 산업 중에서 금융, 통신, 에너지 이 세 가지 중에서 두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스페이스X의 통신, 얼마 전에 direct to cell을 하는 통신사를 인수를 했다 그러더라고요. 이제 스타링크를 본격적으로 비투비, 비투씨를 다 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어제 메가블록을 발표하면서 에너지 쪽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너지는 테슬라 비즈니스인데 그 에너지 분야가 얼마나 커질지, industry가 얼마나 큰지, 지금 현재 테슬라가 가지고 있는 에이아이하고는 또 다른 에이아이의 이면이죠. 이면에서 얼마나 이 에너지를 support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에이아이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 소비의 이 fluctuation을 메가팩이 어떻게 커버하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그거를 다른 씨이오들은 못 보고 다행히 우리의 일론은 그걸 보고 투자를 죽자고 하고 있습니다. 아마 일론이 금융 쪽도 건드릴 것 같아요. stable coin 쪽에서. 근데 그거는 워낙 적이 많아가지고 아마 제일 마지막에 stable coin을 이제 시작을 하게 되면 X에서 위챗처럼 시작을 하겠죠. 그러면서 그때 가서 금융사를 하나 인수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이 지구상에서 제일 큰 industry 세 개를 다 먹는 겁니다. 그러면 테슬라가 이 지구 전체 시가총액 구십 퍼센트는 차지하지 못하더라도 일론이 가진 회사가 이 지구 전체의 시가총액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날이 앞으로 이십 년, 삼십 년 뒤에는 올 거라고 생각하고, 예전에 한번 제가 영상에서 한번 얘기 드린 적이 있는데 뭐 다시 또 얘기 드리기 뭐 하니까 일단 그 정도만 얘기 드리고 테슬라 파동 업데이트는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파동 설명 드릴 때 이렇게 쭉 올렸다가 계속 주름이 많아서 이렇게 올리다 보면 젖먹던 힘을 다 쓰고 있다가 떨어지는 거 아니냐, 그렇게 보셨던 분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거는 중간에 터미널이 없습니다. 그런 애들은 터미널이 없고 다 삼각형이에요. 삼각형으로 만약 이렇게 올렸으면 얘는 떨어지는 애라고 봐야 됩니다. 젖먹던 힘을 다해서 올렸다가 실패한 애죠. 그런데 여기도 터미널, 여기도 터미널, 또 여기도 터미널이 있었고 여기 내린 것도 터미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얘가 더블유 엑스 와이 엑스 제로 만들고 여기 터미널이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젖먹던 힘을 다해서 올리고 있는 게 아니고 얘는 차곡차곡 밑단을 쌓아가고 있던 수렴형의 모습을 가지고 있던 복합 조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얘는 젖먹던 힘을 쓰고 있는 애가 아니다. 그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제 테슬라 파동이 왜 얘가 안 내려오냐, 내려와서 얘를 만나야 되는데 왜 안 내려오냐. 어제 얘기 드린 것처럼 A B C, W, X, Y 삼각형 올라가다가 A, B, C, D, E에서 A, B, C를 만든 건지 아니면 W, X, Y로 만든 건지 알 수가 없다. 왜냐하면 여기 있는 W, X 앞에 게 삼각형 모양이고 뒤에가 A, B, C면 얘는 삼각형도 되고 W, X, Y도 되는 양다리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좀 있어 보이게 얘기하면 versatile 한 거고 좀 쉽게 얘기를 하면 양다리입니다. 얘는 양다리인데 W, X, Y로 올린 양다리일 수도 있고 그게 아니라 A, B, C로 올렸다가 D를 내려서 얘를 만나야 되는 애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걸 어떻게 확인을 하느냐, 얘가 안 만나고 올라가는데 터미널을 만들고 쏘아버리면 W, X, Y, B, C로 쏜 게 됩니다. 그래서 매번 바닥에서 올라갈 때는 확인을 해야 됩니다. 얘가 어떻게 됐는지. 근데 보니까 터미널이 아닙니다. 에이비씨예요. 그러면 얘가 얘를 안 만나고 올라갈 수는 없나? 올라갈 수 있죠. 안 만나고 올라가려면 터미널을 만들어야 된다니까요. 터미널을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여기는 안 만들었다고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그냥 올라가면 어찌 되는데, 올라가면 올라갈 수가 없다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그냥 올라가면 얘 쭉 올려버리면 올려버릴 수도 있지 않냐? 올려버릴 수 있죠. 그러면 그 파동이 이 파동이 마감이 안 된 겁니다. 여기서 그냥 올린다. 그러면 얘가 마감이 안 된 거예요. 그러면 여기 W, X, Y가 아직 진행 중이다. 그리고 내려다가 터미널을 만들거나 아니면 다시 얘를 만나러 내려와야 됩니다. 방법이 없습니다. 만약에 호재가 터져가지고 얘가 이 상태로 그냥 올라간다. 그러면 얘는 마감이 안 된 거죠. 어차피 육일팔도 안 건드렸어요. 지금 육일팔 지금 그대로 남겨놓고 있거든요. 얘도 안 만나고, 자, 보시는 것처럼 안 만났습니다. 그래서 얘는 D파를 완성한 게 아니에요. 올라가서 만약에 얘를 닫으면 얘는 여기까지 A, B, C, D, E를 마쳤는데 여기서 A파 연장을 못하지 않습니까? A, B, C, D, E니까 A파 연장이 안 돼요. 그러면 여기서 마친 게 아닌 게 돼야 됩니다. 올라가려면 카운팅을 마친 카운팅을 하면 안 돼요. 그럼 밑에서 다른 파동을 찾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못 보던 모르고 있는 오연장 터미널 하나 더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마쳤어. 그리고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간 거예요. A, B, C, D, E로 올라갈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찾아본 걸로는 없거든요. 없으니까 이 파동은 여기서 마치고 얘를 만나거나 아니면은 터미널을 만들고 올라가야 된다. 이대로는 못 올린다. 그렇게 보는 거죠. 만약 이대로 올린다. 그러면 이 파동이 마감이 안 된 거고 이 안에 다른 터미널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하면은 A, B, C, D, E로 올렸기 때문에 이 파동은 마감을 했을 가능성이 있는 파동이거든요. 그러면 이 파동이 마감을 안 했으면 다른 뭔가가 있겠죠, 안에. 근데 찾아봐도 없는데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이게 만약에 고점이다. 그러면 굉장히 중요하죠. 이게 이제 예를 들어서 이 파동이 일 대일 구간 오백삼십육, 오백 불을 넘어가는 상황에서 지금 이런 파동이 나왔다. 그러면 일 초봉 그냥 하나하나 다 뜯어가지고 다 세야 됩니다. 그래 해야 아, 이 파동이 지금 연장을 했네. 그리고 C, D, E로 진행을 하는 놈이네 하고 확인을 하는데, 지금 현재 상황에서 이 파동이 어떻게 진행했는지 확인하는 게 중요한 시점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일초봉 뜯어서 하나하나 카운팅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런데 보니 여기에 에이비씨를 만들어 놨으니 올렸다가 내릴 수 있겠구나. 여기 A, B, C, D, A, B, C, D, E로 내릴 수도 있겠구나. 그런데 안 내리고 그냥 올라가면 올라가면 여기 안에 뭐가 있는 거고 이 오연장 터미널은 마감이 안 된 거구나. 그러면 W, X, Y로 올렸다가 내, 다시 내려오거나 아니면 B, C로 터미널을 만들겠구나 하는 거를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파동이 지금 얘를 만날 거다 안 만날 거다 얘기 안 한다고 너무 애달바 하지 마시고 여기에 있는 파동 하나하나 뜯어서 일초봉을 로또 복권 긁는 마음으로 하나하나 긁어보시면 그 해결책이 나올 겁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얘 만날 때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이 또 있어가지고 그렇게 간절하게 원하시는 분이 계시면 여기 있는 로또를 긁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현재 이 파동 진행되는 거 보면서 여기 오연장 터미널 만들어 놓은 거 있잖아요. 이 파동 진행되는 거 보면서 느긋하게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테슬라 업데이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에 공감이 가시면 공감 버튼 눌러주시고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펀더멘탈 관련된 목차 한번 살펴보시고 만약에 관심이 있으시면 화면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 있으니까 연결해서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